Am I look like Korean? No. <laughs> Am I look like Filipino? a Look like Mexican. <laughs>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필리핀에 와 있는데요. 오늘은 좀 특별한 배경이 보이실 건데 바로. 필리핀 메이크업 선생님이십니다. 오늘 제가 촬영할 영상은요, 어, 필리핀에서 좀 최고급층에 속한다고 할수 있는 뷰티샵에서 필리핀 스타일로 헤어와 메이크업을 받아보려고 하는데요. 제가 오늘 보여드린 사진은 바로 이 사진. 네. 필리핀, 미스 필리핀 사진입니다. 어, 되게 한국 사람처럼 생긴 제가 필리핀에서 필리핀 스타일로 메이크업을 받으면 어떤 모습으로 변할지 오늘 어떤 식으로 여기서 스타일링 해주시는지 필리핀식 스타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호텔에서 샴푸만 하고 왔기 때문에 지금 에어가 젖어있는 상태인데 젖은 상태로 무스 같은 걸 발라주셨어요. 왜인지는 모르겠습니다. 보통 이런 고급 샵에서는 옷을, 가운을 입혀주시고, 가방을 맡아주시고 하는데, 여기는 그런 서비스는 없고요. 그냥 어깨에 수건을 얹어주시고, 네. 근데 조명은 되게 좋아요. 지금 얼굴 환해졌죠? 그리고 가방은 제 무릎에 제가 안고 있습니다. 혹시 다신 비이 사진을 여기 앞에 두고 있습니다. 네, 이 사진이 제가 오늘 데려가는 모습이에요. <목소리도> After do this I hope people think I am Filipina. Huh? <목소리도> Not, not too much, Yeah. Not too much Korean? Not, uh, yeah, no not really too much smurs. Yeah, <laughs> Like Chinese? in yeah. mm. okay. yeah. mm -hmm. mm. Skincare. usually mm, have... I usually using... Korean brand, Korean brand, not foreign brand like Mac or Estee Lauder. It's really expensive and really good, but I trust to Korean brand more like, like than popular brand. So I only use Korean brand. It's not so expensive; it's very cheap, but it is really good for the skin, mm, it especially for the sensitive skin. How about the 머리를 요렇게 고정을 시켜놓고 메이크업을 시작합니다. 먼저, 에비앙 뿌려서 정돈을 해주시려고 하는 것 같아요. 오, 파운데이션. 네, 가져오셨는데, 컬러가 제가 평소에 쓰지 않던 그런 컬러네요. 이런 거. 네, 처음 보는 컬러. 네, 섞어서 사용하신다고 합니다. 기대돼요. 제가 안 쓰던 색깔이랑 제 피부톤은 어떻게 바꿀 수 있지? 이렇게 발랐습니다. 색깔이 딱 봐도 아주 노랗죠? 일단 톤이 많이 어두워졌어요. 스테님 피부처럼 약간 그 미국 언니들이 좋아하는 골드 컬러 같이 보이고 있어요. 지금 조명 때문에 영상에는 자세히 나오지 않지만 아주 구릿빛 올리브 색깔 피부 톤으로 표현이 되고 있습니다. 음. 네, 파우더를 하신대요. 음네 컬러가 좀 밝은 편이네요. 네. 더 하이라이트. 아, 하이라이터가 쓸 거고. 음. 요. 목다운. 아이 메이크업, yeah. 블러셔, 음영이랑 같이 돼 있는 건가 봐요. 팔레트입니다. 지금 없었던 아이홀을 만들어 주셨습니다. 나나 no, 지금 메이크업 요만큼 하는데 너무 달라 보이죠? <laughs> Am I look different? a <laughs> <control. 웃음> 지금 이쪽만 속눈썹을 붙인 상태예요. <웃음> <웃음> It's really different. Yeah. 지금 아이라인을 그리는 곳이 아닌 곳에다 그리시는 것 같아요. 눈 밑에도 섀도우를 해주셨습니다. <laughs> Beautiful. Really? <웃음> yes. 교포 <laughs> 같아요. 코를 만들어 주셨어요. 코를 깎아요. 음, 쉐입이 다르죠, 얼굴 쉐입이? 어, 블러셔를 사용하실 거래요. 왼쪽은 약간 갈색, 오른쪽은 좀 핑크색이네요. 이스트백을 바르실 거 때문에 저도 빨간 미스트을 바를 예정입니다. 이렇게 되니까 제가 너무 오징어 같죠? 치울게요. 요 야, yeah. yeah. 완성. I'll take picture. 완성입니다. 살살 보여드릴게요. 조명 앞에서 멀리서도 미스 필리핀 같나요? <놀람> hey, am I look like Filipina? <놀람> <Yeah. 놀람> <Yeah. 놀람> <laughs> Hi. <laughs> Am I look like Filipina? You look like Mexican. Mexican. <laughs> oh How change about your me? face. How about me? Your cha um, change Like like what? Like next summer <laughs> Like Mexican. Mexican. What mean? It's good news. You uh... <laughs> <Do> not answer. <laughs>